한번 가봅시다.
예, 대장님.
소리가 너무 커갖고. 정도면 됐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설정을 다 건드려야 돼, 처음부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 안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안 뽑죠. 이게 뭐냐?
SCV 준비 완료.
아니, 저건 좀 심하잖아. 일꾼이 일을 안 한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나오고 싶어지는데?
SCV 준비 완료.
<laughs> 어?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통 매너 있는 유튜버들은
SCV 준비 완료.
저런 거 뭐라 안 하지만 저는 일반 평범한 사람 기준의 성격의 유튜버라 <laughs> 바로 갈가쁩니다. 저런 거. 용서할 수가 없어.
SCV 준비 완료.
보통 사람들 다 뭐라 하잖아. 저렇게 하면. 일꾼 꾸준히 뽑아야지 이 사람이 진짜. 우선 3대2라고 생각하면 돼요. 3대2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종족. 시작부터 게임이 3대2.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우선 가스부터 좀 캐야겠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SCV 준비 완료.
제 기억에 저거 썬, 저거.
작전 준비 완료.
전판에 나간 놈 아니던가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왜 혼자 들이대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왜 혼자 들이대고 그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가자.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너 어디 갔냐?
듣고 있습니다.
서플 지어야지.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왜 게임을 저렇게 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니 둘이 합쳐서 포토 부수자 제발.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아니 two 프로토스인데 저렇게 하면 어떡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11시 나와야죠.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또 무시하고 나오네. <laughs>
듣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SCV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즉시 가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아, 바로 이거야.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견제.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원래 이게 질롯이 있어야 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조주러 왔네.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어우, 히드라 나온다.
업그레이드 완료.
센 잡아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뭐라 하는지 못 들었는데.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라 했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꾼 중이라던데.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래요?
굳이 그것까지 할 필요가 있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모르겠습니다. 뭐, 왜 그러는지.
준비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손이 들려갖고. <clears throat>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입구에 스캔 뿌려야 할 것 같은데요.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참, 나 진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확인. 탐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 좀 찍어봐라. 뭐 어디 말하는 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행히 하이브는 이제 가네요.
부속 건물 완성.
막 잘하는 애들은 아닌가봐.
발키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탱크를 뽑아야 돼. 탱크를 지어야 돼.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근데 팀 애들 왜 또 문 걸어 잠겼대요?
아군이 공격받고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발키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전진 앞으로.
왜 못 나와? 왜? 뭐가 문제야?
전진 앞으로.
여기 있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이거 웃긴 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내한테 올지도 몰라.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발키리 뭐 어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왜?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아니 와서 가져가던가.
전진 앞으로.
왜 자꾸 보내달라 하냐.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아, 지금 일고 보내달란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나 방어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이거 지금 여유가 너무 넘치는 거 아니야, 너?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유가 너무 넘치는 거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심하면 왜 입구에서 다 잘리지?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템인가?
발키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요?
전진 앞으로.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놔둬놔야겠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얘는 나올 생각을 안 하네. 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뭐라고 해야 되노?
전진 앞으로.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발키리 준비 완료.
지금 지 마칸 한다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죽든 말든, 그죠? 11시는 지금 게임 안 하고 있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문제 없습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이거 없으면 못 막습니다, 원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발키리가 두 부대다, 야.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어이구 풍선 노다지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탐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캐를 보고 있었네. 그죠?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 <laughs> 예, 아군이 그만큼 놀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양방향으로
기꺼이.
요것도 뚫어줘야 돼요.
화면 잡혔습니다.
안 뚫어주면 영원히 저거 안 부술 거예요, 쟤들은.
발키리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얘가 안 해놓으면 영구적으로 안 뚫을 거예요, 쟤들은. 뭐 어떻게 지어야겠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얘 나갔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끝났네. 그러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이겼네. 11시는 <laughs> 지금 몇 분이고? 잠시만. 옵션 이거 설정도 해야 되죠. 뭐 설정해야 나오더라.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비디오인가? 게임 경과시간 요건가? 경과시간 옵션 게임. 자, 이렇게 하면 대충 나오겠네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프로토스 나왔다. 프로토스.
준비 완료.
이거 솔직하게 <clears throat> 이 센으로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뭐 한시는 견제만 하고 실제적으로 2대1로 싸우고 있었죠. 여튼 수고하셨습니다. 머리 아프다 진짜. <laughs> 상대적으로 심지어 손속도 봐봐. 몇인지 모르겠는데 잘하네요.